안녕하세요. 마음을 열어주는 타로마스터 현바다입니다. 현바다의 사주명리 일주 영상 시청해주시는 바다님들 감사드리겠습니다. 옛말에 한포 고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백성들이 배불리 먹는 태평성대로 평화롭고 아무 걱정 없는 모습을 의미를 합니다. 모든 바다님들이 한포 고복에 태평성대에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사주 60갑자의 정묘, 임신, 갑진, 기사, 신유 일주에 대해서 사주명리 타로카드와 주역 64개의 카드로 통변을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 최대의 메시지를 현바다 타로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모든 좋은 에너지와 좋은 흐름, 좋은 기운, 많은 복에 최고의 일주 셔플 해드리겠습니다. 정묘일주는 2번, 임신일주는 1번, 갑진일주는 4번, 기사일주는 5번, 신유일주는 3번입니다. 임신일주 카드를 보겠습니다.
임수고요. 신금입니다. 임신일주는 천간 지지가 모두 양으로 되어 있고요. 지지의 신금은 동물로는 원숭이를 의미하기 때문에 재주가 좀 다양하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마를 좀 의미를 하고요. 편인에 좀 해당이 되고 신금의 지장간에는 무토인 편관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임수인 비견이 또 함께 들어있고요. 경금인 편인이 함께 또 들어있습니다. 임신일주는 학당, 문곡기인으로 배우는 것을 많이 좋아하고 미남미녀가 많고 자기 관리를 잘한다고 합니다. 임신일주는 태극기인의 월급 생활 명식에 출세의 흐름도 가져가고 개인 사업을 한다면 전문 직종, 의료업도 잘 풀린다고 보여집니다. 역마의 움직임으로 직주, 이동수가 조금 있고 안반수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넘치고 직장인, 사업 둘 다 잘 풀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모친의 덕도 있고 유산의 흐름도 크다고 보여집니다. 학당 기인이라 똑똑하고 현명하고 비견의 신금의 뿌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주체성도 강하고 형제들이 아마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 잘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명의 경우는 기부인 같은 외모에 잘 다듬어진 미인형도 많습니다. 임신일주는 무토인, 편관이 오면은 일의 능력을 인정받고 활동성이 많은 일을 하게 되고 움직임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적으로 움직임이 크게 변동이 됩니다. 임신일주는 조후상에 무토, 병화와 인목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고 편인인 경금이 오면은 공부를 굉장히 잘하게 되고 유산이 있다면 형제간에 나누어야 하고 모친의 덕이 매우 크다고 보여집니다. 재성인 병화가 오게 되면은 돈 버는 능력이 생기게 되고 바쁘게 일한 만큼 득이 굉장히 많습니다. 임신일주는 은근한 끈기와 어려운 일도 대범하게 처리를 하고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재주도 원숭이의 재주로 인해서 많은 능력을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임신일주는 학당, 문곡, 태극, 기인으로 대인관계에서나 일관계에서 매우 능수능란한 장점에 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주팔자 8자 중에 일주를 뺀 나머지 6자의 구성만 잘 갖추어져 있으면 최고 능력자의 임신일주가 될 수 있는 좋은 일주입니다.
주역이라는 거는 음양의 변화입니다. 우주의 모든 변화를 인생의 변화 원리로 풀어낸 카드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천둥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천둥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처럼 초심을 유지를 하라. 임신일주에게 이 카드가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 천둥이 요란하게 울려 퍼지는 상이다. 어떻게 보면 두 마리의 용이 여의주를 놓고 다투는 상으로요. 천둥이 사방에 진동하듯 패기와 활력이 굉장히 넘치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내가 너무나 초심을 잃고 경고망동을 하게 되면은 소리만 요란하고 실속이 없어질 수 있는 일도 발생을 할 수 있다 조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내진의 주역의 64개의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거는 패기, 활력, 본인이 경고망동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을 만큼 굉장한 명예와 유명세를 갖고 갈 수 있는 득이 많은 좀 흐름을 갖고 가기 때문에 초심은 잃지 말아라 하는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 최대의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카드로는 솟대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는 경사가 있을 때 축하의 뜻으로 세우는 장대를 의미를 합니다. 마을의 수호신, 경계의 상징으로 세운 장대. 좋은 소식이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임신일주는 묵혔던 일, 막혔던 일이 앞으로 해결이 되고 자신의 위치가 더 확실해지고 명확해진다. 주변 사람이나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않게 되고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실행하게 되면 성공을 할 수 있는 임신일주는 솟대의 포인트 카드로 최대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능력자의 일주입니다. 2번 정묘일주 카드 보겠습니다. 정묘일주는 천간지지가 모두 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화고요, 묘목입니다. 지지의 이 묘목은 동물로는 토끼로 굉장히 현실적이고 이 토끼는 도화에 좀 해당이 됩니다. 사주상의 도화에 좀 해당이 되고요. 동물의 토끼에 해당하는 묘목의 지장간에는 정인인 갑목이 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편인인 을목이 함께 지장간에 들어있습니다.
정묘일주는 문곡기인으로 지지의 편인으로 봐서 어머니가 모든 걸 다 처리를 해줄 수 있는, 돈도 내가 다루지 못할 경우로 부모님의 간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교육 관련된 직종이나 자격증을 동반한 직종이라 그러면 정묘일주는 성공의 흐름을 가져갑니다. 정묘일주는 말이 조금 많고 공직자의 일주로 공사나 사무처리가 분명한 조직생활이 정묘일주에게는 잘 맞는다 보여집니다. 정묘일주는 인신사회가 다른 지지에 나타나게 되면 유학이나 해외와 인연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운이나 세운 등에서 임수나 계수의 수기운이 들어오면 이 묘목에게는 물을 생조해 주는 것과 같으나 정화는 반대로 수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임수나 계수, 수기운이 대운이나 세운에서 혹시라도 좀 안 좋게 들어오는 경우는 일이 꼬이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정묘일주는 갑목인 정인과 그리고 을목인 편인으로 인해서 자존심이 굉장히 세집니다. 공부에는 그닥 큰 관심이나 욕심은 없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모친의 간섭이 있고 반면에 모친의 덕도 상당히 많습니다. 정묘일주는 공직자로 내가 공직이 아니면 배우자가 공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공직의 가족일 가능이 큽니다. 정관인 임수가 오게 되면은 비활동적이고 바쁜 것에 비해서 득이 조금 적고, 반대로 편관인 계수가 오게 되면은 정묘일주는 다른 사람들보다 직장생활을 굉장히 잘하고 귀인의 인복도 생기고, 아마도 지금 이번 정묘일주분이 공직자라면은 먹고 살만한 귀인의 도움으로 승진도 최대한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무토인 상관이 오면은 정묘일주가 말이 좀 많아짐으로 인해서 본인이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을 조금 조심을 합니다. 경금 정재가 들어오게 되면은 돈은 좀 많이 들어옵니다. 다만 관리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만큼의 큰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에서 돈을 빌려달라는 부분을 거절을 못해서 본인이 금전으로 인해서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실수는 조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꼭 명심을 해야 되고요. 신금이 오게 되면은 자격증이나 문서로 인해서 큰 재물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신금을 잘 사용을 한다 그러면 정묘일주는 돈 관리만 조금만 신경을 쓰게 되면 큰 재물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묘일주는 유금이나 술토와 함께 일을 하게 된다면 큰 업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정묘일주는 어머니와 같은 리더십으로 친근함으로 주변을 끌어주는 힘이 있고요. 아이디어와 끼와 재능을 동반한 교육계통이나 학문 쪽으로 자격증 관련업이나 공직으로 성공할 가능이 매우 좋은 일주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의 포인트 카드, 큰 최대의 에너지를 제가 드릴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는 소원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정묘일주분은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지금 바라고 있거나 지금 그런 일이 소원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 카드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이 된다. 완성이 되고 마무리가 된다. 좋은 결과, 좋은 일, 좋은 사람. 그리고 확고한 신념으로 흔들리지 않는 소원의 성취를 이룰 수가 있고요. 마음을 너그럽게 하고 자신을 조금만 낮춘다 그러면 최고의 큰 업을 이룰 수 있는 포인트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모든 좋은 에너지, 좋은 흐름, 좋은 기운, 많은 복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3번 신유일주 카드를 보겠습니다. 신유일주는요, 천간지지가 모두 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지의 유금은 비견으로 동물로는 닭 그리고 도화의 죽음 해당이 됩니다. 신유일주는 천간과 지지가 동일한 간여지동의 일주로 고집이 조금은 있는 편입니다. 반면에 신유일주는 화려하고 신유일주 자체가 보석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신유일주를 갖고 계신 분은 백옥 같은 피부와 순수한 미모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갑목인 정재가 들어오면은 부친의 유산이나 재산상의 상속, 유산의 재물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을목인 편재가 들어오면은 을경합으로 인해서 재물을 끌어오고 관리만 잘하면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유일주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흐름을 자칫 잘못하다간 한 방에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를 본인이 굉장히 잘해야 되고요. 관리가 좀 힘드시면은 주변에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배우자분에게 관리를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편관인 정화가 들어오게 되면은 월급 받는 직장인 명식이 자리를 잡고 돈을 만지는 은행원 같은 금융관계에 뿌리를 내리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갖고 갈 수가 있습니다. 기토인 편인이 들어오게 되면은 활발하게 본인이 자격증이라든지 하고자 하는 공부에 대한 의욕이 넘치고 모친으로 인해서 사랑도 받게 되고 공부하는데 모친으로부터 많은 지원과 도움을 많이 받게 됩니다. 신유일주는 깔끔하고 냉정한 면도 있고 자존심이 강하고 냉정함으로 인해서 의리나 명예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일주입니다. 참을성에 비해서 예민함과 고집은 조금은 있는데요. 감각도 있고 불의를 보면 못 참는 면도 있고 신유일주는 자아가 강하고 누구보다 단독적으로 성공을 하고 재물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명예의 일주입니다. 우주의 변화 원리, 인생의 변화 원리를 모든 음양의 변화로 풀어낸 주역 카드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꾸밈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되고 꾸밈은 소박하게 해야 아름답다. 산하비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감상 예술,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실속 없이 화려하고 겉모습에만 치중을 하다 보면은 내가 노력을 한 부분에 대해서 내실을 기하기보다는 쉽게 모든 거를 바라기가 쉽다. 결과적으로 외면의 아름다움에 좀 몰두를 할 수 있는 조언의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신유일주 카드의 주인공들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아름답게 장식을 하고 모양을 내려고 크게 그 부분에 치중을 하지 않아도 누구보다 빛나는 보석 같은 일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내실을 기하는데 노력을 한다 그러면 꿈과 현실이 이제는 나의 꿈이 펼쳐질 수 있는 좋은 흐름이다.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 최대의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네, 포인트 카드로는 일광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태양의 빛, 태양이 비치며 만물을 비춘다. 잠재적인 문제들이 해소되고 모든 게 해결이 된다. 주체적이고 주도적일 때 명확한 답을 얻을 수가 있다. 직장이든 사업이든 연애든 모든 일에 기쁨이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지금 잘 풀리지 않는 일이 있다 그러면 지금 일광의 카드로 인해서 본인의 집중으로 인해서 모든 게 이제는 만물이 태양이 나를 비추듯이 모든 게 해소되고 해결이 될 수 있는 긍정의 에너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옛말에 한포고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백성들이 배불리 먹는 태평성대, 평화롭고 아무 걱정 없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모든 바다님들이 한포고복의 태평성대 함께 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좋은 에너지, 좋은 흐름, 좋은 기운, 많은 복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4번 갑진일주 카드를 보겠습니다. 갑목, 진토가 있습니다. 천간 지지가 갑진일주는 모두 양으로 되어 있고요. 지지의 진토는 편재에 조금 해당이 됩니다. 동물로는 용을 그리고 명예살에 해당이 되고요. 지장간에는 을목인 겁재와 정인인 계수, 편재인 무토가 들어있습니다. 갑진일주는 포부가 크고 진취적이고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주관도 확실합니다. 잘난 척을 할 수 있는 일주로서 변화무쌍함, 그리고 배우자 덕을 볼 수 있는 금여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귀족 성품을 지니고 있는 갑진일주입니다. 남명은 처덕을, 여명은 남편 덕을 볼 수 있는 금여록의 좋은 일주이고요. 수직상승의 자존감으로 일반 직장보다는 전문직이나 군인, 경찰, 검찰, 그리고 투기성 있는 불로소득의 일이나 부동산업도 아주 잘 맞습니다. 계수와 무토와 무토가 합을 해서 식상인 화를 만들기 때문에 용기와 독립심이 강하고 우레 속에서 용이 승천을 할 수 있는 일주입니다. 무토인 편재를 만나게 되면은 돈이 알차게 모아지고 무조건 부동산에 돈을 묻어야 부자가 됩니다. 갑진일주는 나머지 사주 구성에 따라 많은 차이가 나는 일주이지만 경금인 관성을 만나게 되면 남들이 볼 때는 점잖고 말이 없는 듯하나 결국은 우두머리의 일주를 갖고 갑니다. 갑진일주는 병화인 식신이 오면은 할 말은 다하고 조용하게 선배 스타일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융통성이 간혹 부족하거나 쓸데없는 고집을 표현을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명랑하고 인정도 많고 활동적인 일주로 갑진일주는 남에게 굽히는 걸 싫어하는 면이 있습니다. 갑진일주는 금여록에 배우자 덕이나 처가의 덕도 있고 귀족 성품으로 재성과 인성이 합해서 돈을 벌게 되면 아주 큰 돈을 갖고 갈 수 있는 성공의 좋은 일주입니다. 모든 음과 양의 변화로 우주의 변화와 인생의 변화 원리를 풀어낸 주요 카드 보겠습니다.
주역의 카드로는 중수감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는 좀 설상가상의 형국, 신념과 희망을 가지고 성실함을 좀 유지를 하라. 지금 이 카드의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갑진일주를 뽑으신 분들, 현재 여러 가지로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나 카드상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 이제는 오랜 시련에서 벗어나게 된다. 마음의 안정을 잃고 그동안에 많은 좀 어려움을 본인이 스스로 극복을 하면서 노력에 비해서 결실이 없었고 좀 힘든 과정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본인이 모든 거에 마음을 안정을 좀 찾을 수가 있고 노력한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시점이 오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이제는 흔들리지 말고 어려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극복을 할 수 있는 신념과 희망을 가지고 그대로 성실함으로 유지를 한다 그러면 이제는 흐트러진 모습에서 마음의 중심을 찾고 노력한 결실을 얻을 수 있다를 하고 있습니다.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 큰 최대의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카드로는 칠성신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천상계에 계시고 인간의 생사화복과 수명을 맡아본다고 하는데요. 7월 성군이라고 호칭을 한다고도 합니다. 앞으로는 주변이 편안해지고 좋은 일이 생긴다. 귀인의 도움이 있고 재물이 늘어난다. 현실적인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고 정신적으로 종교적으로 교육과 관련된 일에서 내가 큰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다. 잘 풀리지 않으면 칠성신에게 정성과 기도를 드릴 수 있는 흐름이다. 이 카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갑진일주를 뽑아주신 분은 그동안에 좀 본인이 노력하고 정성을 쏟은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결실이 조금 없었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서 가도가도 좀 끝이 보이지 않는 어려움을 겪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역의 카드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신념과 희망을 가지고 성실함을 유지를 한다 그러면 이제는 마음의 안정을 찾고 노력한 결실을 얻을 수 있고 칠성신의 포인트 카드로 이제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고 해결이 된다 카드가 얘기를 합니다. 옛말에 한포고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백성들이 배불리 먹는 태평성대로 평화롭고 아무 걱정 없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모든 바다님들이 한포고복의 태평성대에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좋은 에너지, 좋은 흐름, 좋은 기운, 많은 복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5번 기사일주 카드를 보겠습니다. 기사일주는 천간지지가 모두 음으로요. 지지의 사화는 동물로는 뱀에 해당이 되고 역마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지지의 사화는 정인에 해당이 되고 지장간에는 무토인 겁재와 상간인 경금이 들어있고 정인인 병화가 들어있습니다. 기사일주는 사업가의 일주로 일반 직장보다는 사업에 유리해 보입니다. 크게 망해도 바로 일어나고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는 아주 큰 장점을 갖고 있고요. 아마도 기사일주는 가방끈도 길고 모친 역시도 강하고 굉장히 훌륭한 모친일 가능이 큽니다. 사주 원국에 계수나 임수에 수가 투출을 하게 되면은 사장님이 될 명식의 사업가의 명식으로 사람 관리하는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우두머리 리더로서의 흐름을 갖고 갈 수가 있습니다. 기사일주는 역마가 굉장히 강하고 돈 욕심이 많아서 평소에 관리를 잘 해야 되고 겁재가 잘못 쓰이게 되면 돈이 엉뚱한 곳으로 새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기사일주는 천간에 정화와 경금이 있으면 망해도 다시 일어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일주입니다. 지지의 사화가 유금을 보게 되면 횡재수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화의 기운까지 받쳐준다 그러면 부동산, 주식 등 장기 투자의 이득이나 사업가의 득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정인인 병화가 오게 되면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요. 좋은 직장에 들어가거나 공부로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모친의 능력은 있으나 지나친 간섭이 있고 기사일주는 재물은 제법 생깁니다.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혹시라도 생기게 되면 재물은 부동산에 묻어두는 게 제일 좋은 흐름입니다. 갑목인 관성이 오게 되면 해외는 물론이고 아주 바쁘게 본인이 돌아다니게 됩니다. 을목이 관성일 경우도 미인용으로 해외여행 관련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사일주는 술토는 필히 조심하고 신경을 써야 됩니다. 기사일주는 일을 안 하면은 아프고요. 돌아다니고 바쁘게 살아야 됩니다. 기사일주는 화술이 워낙 좋고 수기운을 잘 쓰면은 사업가로 성공을 할 수가 있고요. 망해도 걱정이 없는, 물론 망하시면 안 되겠지만 망해도 걱정이 없는, 먹고 사는 데에 지장 없는 기대 이상의 성공을 가지고 가는 좋은 일주입니다. 음양의 조화 그리고 우주의 변화 원리로 인생의 변화 원리를 풀어낸 주역의 카드도 보겠습니다.
주역의 카드에서는 천지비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막힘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소통을 좀 안 하고 교감을 좀 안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교감하고 소통만 원활하게 한다 그러면 그동안에 막혔 모든 게 회전이 잘 된다는 좋은 의미가 들어있고요. 결과적으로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거는 주역 카드에서 의사소통을 해라. 관대한 마음을 좀 가져라. 직장이나 가정에서 서로 의사소통을 좀 원활히 못했기 때문에 그동안 타협으로 인한 본인이 좀 어려움을 갖고 왔기 때문에 의사소통으로 원활하게 풀어나가는 게 좋다 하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 큰 최대의 에너지를 드리겠습니다. 행운의 포인트 카드로는 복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삶에서 누리는 좋고 만족할 만한 행운 운수, 원하는 것이 넉넉하게 갖추어진다, 이루어진다, 노력보다 더 큰 결과, 결실을 얻는다고 합니다. 여유롭고 편안하고 아주 좋고 행복하다고 합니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소중함을 잊지 마라. 거만하고 방심하지 않으면 된다 하는 복의 포인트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옛말에 한포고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백성들이 배불리 먹는 태평성대로 평화롭고 아무 걱정 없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모든 바다님들이 한포고복에 태평성대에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좋은 에너지, 좋은 흐름, 좋은 기운, 많은 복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응원을 해주신다 그러면 감사드리겠습니다.